벌써 칠 주년이 됐는데 하나도 해결된 게 없잖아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라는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그런 책임을 완수하지 못해서 어, 그 책임의 이 당사자의 한 사람으로서 늘 마음 무겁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칠 년 전 그날, 그리고 아직 현재이고 또 앞으로 미래가 될 세월호 어, 우리 아들, 딸들을 다시 기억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많은 분들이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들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까지 기억해야 할 세월호를 함께 예, 느끼고 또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고민하게 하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세월호를 기억해야만 하는 저와 우리들과 당신들의 얘기라고 저는 봤습니다. 꼭 함께 이 영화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울었어요. 음. <clears throat> 슬픔, 비통함, 용기, 분노, 그리고 서로의 어깨를 감싸주던 따뜻한 마음들까지 너무 오래전 일처럼 음, 저 멀리 이미 어, 지나간 것처럼 오래된 일처럼 생각을 했는데 오늘 영화를 보면서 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국민들 모두들 가슴속에 여전히 우리 아이들은 살아있고 우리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 그래서 꼭 기억하겠다는 다짐, 그래서 우리가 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어, 용기와 사랑도 아직 제 가슴에 있는 것처럼 우리 국민들 모두의 가슴 속에도 아직 살아있다. 그러니 너무 힘들어하지 말자. 우리 아이들 생각하면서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이 따뜻하게 살 수 있는 나라 만들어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영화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날을 다시 정말 똑바로 쳐다보기 어려울 만큼 힘든 시간이지만 다시 기억하고 다시 용기를 내고 다시 뚜벅뚜벅 우리 아이들이 살아야 했던 그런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화 만들어주신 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부모님들, 가족들에게도 따뜻한 연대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큐멘터리 당신의 사월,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있지만 점점 잊어가고 있는 사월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좋은 영화입니다. 꼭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일은 어떤 특별한 누군가가 경험한 일이 아니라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함께 경험하고 함께 그 시간을 버텨왔던 사건인데요. 우리 각자가 그 시간을 보내면서 어, 스스로에게 그리고 세상을 떠난 이들에게 했던 약속들이 있을 거예요. 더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다. 어, 진실이 묻히지 않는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기 위해 우리도 노력하겠다라는 다짐들을 각자 했을 것 같은데 어, 당신의 사월 보면서 지금 우리의 약속들은 어디로 흘러가고 이- 있는가, 우리는 그때 약속했던 그 마음대로 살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점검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극장 찾아주셔서 그때 우리가 했던 다짐들, 약속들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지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월호를 저는 뉴스로 처음 참사를 생중계로 봤었는데 그때부터 시간이 참 많이 지났음에도 잊혀지지 않고 계속 회자돼야 되는 사건이고 그러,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영화도 그런 노력의 일부라고 <laughs> 생각하고 굉장히 세월호를 잘 담아냈다고 의미와 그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일상에서 기억해야 될지를 잘 알려주는 영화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복은 일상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것이다 라는 것이 좀 기억에 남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이 세월호를 어떻게 기억할지에 대해서 어, 생각해보는 어떤 시간으로서 공동의 트라우마를 안고 사는 시민으로서 지금 칠 년이 지난 현재 이천이십일 년 세월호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것을 어떻게 기억할까, 그것에 대해서 한 시간 반 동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봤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잘 봤습니다. 파이팅!
당신의 사월 화이팅! 많이 봐주세요.
당신의 사월 화이팅!
당신의 사월 화이팅!
당신의 사월 화이팅!
당신의 사월 화이팅!
당신의 사월 화이팅!